2025년 5월 7일 수요일 양띠 운세. 수요일 병오일의 뜨거운 불기운이 하루를 강하게 밀어붙입니다. 양띠에게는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하루가 순식간에 휘몰아칠 수 있는 날입니다. 오전엔 마치 불붙은 들판을 걷는 듯 일의 속도와 감정의 파동이 거칠게 휘몰아칠 수 있습니다. 조용히 지나가려는 마음은 애초에 접어두는 게 낫습니다. 특히 대인관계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데 말 한마디가 크게 번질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니 말을 아끼는 게 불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자신의 의도와 다르게 일이 오해를 살 수 있고 감정이 실리면 순식간에 틀어질 수 있으니 조심스러운 대응이 필요합니다. 금전과 관련해선 작은 유혹이 있을 수 있고 이게 자칫 무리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무언가를 확정하거나 거래를 하려면 오후로 미루는 것이 더 안정적입니다. 오후로 넘어가면 기운이 조금 누그러지긴 하지만 여전히 중심을 못 잡으면 흐름에 휘말리기 쉽습니다. 특히 감정적으로 휘청이면 결정 하나의 여파가 크기 때문에 냉정함을 잃지 않는 것이 오늘 하루를 무사히 넘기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. 지나간 인연이 연락을 줄 가능성도 있고 다시 시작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으나 병오일의 불기운 아래선 감정이 과열될 수 있으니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. 이날 양띠는 마치 불판 위에 놓인 쇠처럼 뜨거워질수록 더 강하게 단련되는 흐름 속에 놓이게 됩니다. 무른 마음으로는 희고 부러지니 오늘만큼은 단단한 각오로 중심을 지켜야 합니다. 흐름을 타느냐 휩쓸리느냐의 갈림길에서 어떻게 버티느냐가 모든 걸 좌우합니다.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날입니다. 내일 더 강해지기 위해선 오늘 반드시 견뎌야 합니다. 당신이 버티는 만큼 세상도 당신 앞에서 물러섭니다. 오늘 하루 흔들리지 마십시오.